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미국 대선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클 것 같은데요. 트럼프 vs 바이든 구도일 때만 해도 트럼프 쪽이 압도적 우세였는데 트럼프 vs 해리스 구도가 되면서 이제 누가 될지 알 수 없는 상태가 되었죠. 이전에는 계속 트럼프가 된다면 어떨까라는 주제로 이야기가 많았으니까 해리스가 된다면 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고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폴리마켓 데이터에 따르면 해리스가 트럼프의 지지율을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46대 52%가 되었죠. 이 데이터는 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폴리마켓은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운영되는 탈중앙화된 예측시장 플랫폼입니다. 폴리곤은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매틱이라는 코인의 다른 명칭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투자자들이 더 많을 가능성이 높은 플랫폼이라 실제 지지율보다 트럼프의 지지율이 좀 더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었는데 해리스가 트럼프의 지지율을 넘어섰다는 것에 대해서 좀 의미가 남다르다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코인 투자자 입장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는 것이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었는데요. 지지율이 이 정도까지 올라온 상황에서 해리스가 당선되었을 경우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럼 먼저 트럼프의 공약 이행률을 한번 짚어보고 가볼까요? 신뢰할 만한 데이터를 찾기 위해서 미국에서 잘 알려진 fact checking 사이트인 폴리티팩트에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이 폴리티팩트는 미국에서 2007년 설립되고 2009년에 퓰리처상까지 받은 신뢰할 만한 팩트체크 사이트인데요. 퓰리처상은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저널리즘 및 문학 분야의 상인 만큼 이 데이터는 신뢰도가 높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사이트는 비영리 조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특정 정치적 입장을 지지하거나 반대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비교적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폴리티팩트에 따르면 트럼프의 지난 대통령 임기 동안 공약 이행률은 23%, 완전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이행된 게 22%, 이 53%는 아예 이행되지 않고 실패한 경우인데요. 정리하자면 트럼프의 공약 이행률은 23%입니다. 미국 역대 대통령들의 평균 공약 이행률이 30에서 50% 사이인 것을 감안하면 트럼프의 이행률은 역대 최저라고도 볼 수 있겠죠. 트럼프가 지금 본인 인생에서 마지막 대통령 도전의 기회를 잡기 위해서 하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퍼포먼스를 신뢰할 수 있는 확률이 23%라는 이야기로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해 옹호하고 크게 강조하면서 선거 유세를 펼쳐나가곤 있지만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과연 얼마나 약속을 잘 지킬까 하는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8일 해리스 캠페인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대항하기 위해서 가상화폐 정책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논의하는 회의를 가졌는데요. 회의에 참여한 코인 업계 리스트를 보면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세계 6위 거래소인 크라켄, 그리고 리플, USDC 발행사인 서클, 이렇게 4개 기관에서 참여했죠. 사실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관 중 4곳이 참여했는데요. 해리스가 암호화폐의 추종자도 아닌데 미국 가상자산업계의 중심에 있는 핵심 인물들과 회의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중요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이 문제에 대해 검토하기 위해서 이 회의를 연 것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중 코인베이스와 서클사를 꼭 기억해 주세요.
영상 뒤쪽에서 제가 떡밥을 풀겠습니다. 기업 경영진들이 가장 강하게 주장한 내용이 미 정부의 디지털 자산 분야의 규제를 명확히 하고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라는 건데, 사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은 게 바이든이 대통령에 취임하고 나서의 행보들을 보면 바이든 정부는 가상자산 산업을 계속 찍어 눌러왔었죠. 여기에 대한 업계의 비판도 계속해서 거세지고 있었습니다. 제일 앞에 행동대장인 SEC의 게리 겐슬러를 앞세워서 이 시장을 엄청나게 눌러왔었죠. 대부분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게리 겐슬러를 싫어합니다. 특히나 리플 투자자들이라면 이를 갈지 않을까 싶은데요. 비트코인 컨퍼런스 때 트럼프의 발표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I will fire Gary Gensler and appoint a new SEC chairman.
게리 겐슬러를 해고한다는 발언을 하나 한 것만으로도 투자자들의 엄청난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부분만 보더라도 게리 겐슬러에 대한 코인 투자자들의 미움이 얼마나 컸는지가 느껴지는 것 같죠. 뭐 이 정도면 거의 우리나라가 축구 한일전에서 이겼을 때 분위기랑 맞먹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리스 캠페인은 어떤 기조 변화도 약속하지 않았고 암호화폐를 선거 중심에 두지 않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게리 겐슬러에 대해서는 아무 언급이 없었죠. 트럼프의 과감하고 파격적인 움직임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모습입니다. 제 생각에는 해리스 캠페인에서 어떠한 스탠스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바보가 아님에야 해리스 캠페인도 가상자산 산업에 대한 중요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대선 후보인 해리스만큼 런닝메이트인 팀 왈츠라는 인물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짚어보고 가야겠죠. 해리스가 당선된다면 팀 왈츠는 부통령으로서 해리스와 함께 정책을 펼쳐나갈 것이기 때문에 이 인물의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팀 왈츠에 대한 해외 기사를 인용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팀 왈츠는 20년 넘게 군생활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번역기로 돌린 거라 말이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면 암호화 채굴 운영 기능에 영향을 미쳐서 채굴자들을 보다 지속 가능한 관행으로 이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암호화폐 채굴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말해 채굴 산업이 환경적으로도 더 책임 있는 방법으로 운영되도록 도울 수 있는 인물이라는 거죠. 중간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기조 변화를 약속하지 않은 것이지 가상자산 시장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한 것은 아니다. 영상 초반에 해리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중요하다고 인지는 하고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언급이 없었다는 것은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겠다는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원탁 회의는 현재 상황에 대한 파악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선거의 중심에 두지 않겠다. 하지만 이미 미 대선의 중심에 비트코인은 들어와 있습니다. 중심에 두지 않겠다가 비트코인을 배척하겠다는 것은 아니죠. 이렇게 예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장 좋아해? 라고 물었는데 아니 짜장 안 좋아해 라고 한다면 반드시 짬뽕을 좋아한다는 뜻은 아니죠. 우동이나 볶음밥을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해리스가 선거의 중심에 두지 않겠다고 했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이분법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보셔도 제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립적으로 보려고 애쓴 듯한 노력이 보이시죠? 그렇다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다음부터 나올 이야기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영상이 성의가 없다 생각 드시면 취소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긍정적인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트럼프가 당선되어야만 좋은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저도 꼼꼼히 알아보기 전에는 트럼프가 돼야 된다고 생각했었죠. 다 아시겠지만 트럼프는 공화당이고 해리스는 민주당입니다. 공화당 우파, 민주당 좌파인데요. 공화당과 민주당의 기본적인 정책들 중 경제정책과 경제적 접근법 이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공화당은 세금을 낮추고 규제를 완화한 쪽이고 민주당은 세금을 높이고 규제를 강화한 쪽이죠. 그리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지하고 불평등을 해소하고 사회적 복지를 확대하는 게 민주당의 입장이죠. 이렇게만 보면 공화당이 트럼프가 당선되어야 비트코인이 대상승할 것 같죠. 그런데 저는 해리스가 되어도 괜찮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해리스가 당선되면 어떨 것 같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바 있는데 해리스는 캘리포니아 주 법무장관 재임 시절 보시는 기업들의 다양한 기술 관련 법적 이슈에 관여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5개 기업들은 다 직간접적으로 가상자산 산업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페이스북은 가상자산 산업에 직접 진출했었습니다. 리브라라는 디지털 통화를 출시하려고 했었는데 규제 문제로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상자산에 큰 관심이 있다는 점을 보여준 사례죠. 구글은 가상자산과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플랫폼입니다. 주로 가상자산 광고, 블록체인 관련 검색 기능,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스타트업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최근 구글 클라우드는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우버는 가상자산 산업과는 큰 관련이 없지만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 등으로 결제를 수락하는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있었죠. 그리고 애플은 좀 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애플 월렛이나 앱스토어 정책을 통해서 가상자산 관련 앱을 만들고 지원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놨죠. 그리고 넷플릭스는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지만 가상자산 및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 방영하면서 가상자산 산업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 5개 기업의 사례에서 보신 것처럼 해리스는 기술 관련 법적 이슈를 다룰 때 규제를 강화하기보다는 기업들이 법적 문제를 해결하고 혁신을 촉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려고 노력했고, 해리스의 이런 노력은 빅테크 기업들이 법적 문제를 최소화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분법적으로 트럼프는 지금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있으니까 해리스는 가상자산에 대해서 규제하고 억압했던 민주당 진영이니까 트럼프가 되는 게 무조건 좋아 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너무 섣부른 판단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깊이 들어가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바이든과 해리스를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죠. 왜 둘을 비교해 봐야 하냐면 바이든이 암호화폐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만큼 같은 진영인 해리스도 진짜 그런지를 봐야 좀 더 객관적으로 트럼프와 해리스를 놓고 비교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저는 여기 규제 접근 첫 줄에서 이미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바이든은 규제 강화와 제재 집중, 해리스는 기술 기업에 대한 균형적인 접근, 혁신 촉진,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완전히 다릅니다. 무조건 제재를 하겠다는 것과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적으로 접근하면서 혁신을 촉진하겠다는 말은 너무 다르죠. 그리고 나머지 아래 내용들을 보시면 같은 진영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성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이전 영상에서는 트럼프가 되는 게 좋다면서 이젠 또 아니라고 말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대선 후보가 바이든에서 해리스로 바뀌면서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궁금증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파고들어 나온 사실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하나의 관점입니다.
트럼프 vs 바이든, 트럼프 vs 해리스는 완전 다른 이야기거든요. 상황이 바뀌었으면 거기에 대한 해석도 당연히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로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곳이 바로 블랙록이죠. 이 블랙록의 CEO가 래리 핑크인 것은 적어도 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겁니다. 그런데 이 래리 핑크는 현재 대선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의 민주당을 지지하는 인물인데요. 민주당과 블랙록의 연관성을 알려면 래리 핑크에 대해 알아야겠죠. 래리 핑크는 1952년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UCLA에서 MBA를 취득한 후 금융업계에서 경력을 시작했는데요. 주로 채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냈었고 특히 mortgage backed 증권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다가 1986년 시장 예측 실패로 큰 손실을 입고선 리스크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확실히 깨닫고 리스크 관리의 최고봉인 블랙록을 1988년에 설립하게 되죠. 블랙록이 지금의 위치에 오기까지 가장 큰 계기가 되었던 사건은 2008년도에 있었던 리먼 브라더스 사태인데요. 이때 파산하거나 아니면 큰 손실을 입은 금융기관들이 부지기수였죠. 이 위기가 블랙록한테는 엄청난 기회였습니다. 블랙록은 알라딘이라는 고급 리스크 관리 및 투자 분석 플랫폼이 있는데 이를 통해 리먼 쇼크 때도 블랙록은 손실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ETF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바클레이스 글로벌 인베스터를 인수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로 자리 잡았고 이 인수는 블랙록의 ETF를 더 크게 확장시켰죠. 또한 리먼 쇼크 이후 블랙록은 미국 정부와 연방준비제도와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금융위기 관리를 도왔는데 정부로부터 위기에 처한 금융자산들을 평가하고 관리하는 임무를 맡았고 이때 알라딘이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신뢰를 얻으면서 크게 성장했습니다. 바로 이때가 버락 오바마가 재임하던 시절이었는데 오바마는 민주당이죠. 아마 래리 핑크와 민주당의 인연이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바이든 행정부의 ESG 추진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약자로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을 평가하는 기준인데요. 래리 핑크의 블랙록은 ESG를 중요시하는 기업으로 바이든 행정부의 가치와 잘 맞아 떨어졌고 오바마 시절에 이어진 래리 핑크와의 인연이 바이든 정부까지도 계속 이어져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도 이 관계는 카말라 해리스와도 이어져 왔을 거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코인베이스랑 서클, 리플, 크라켄이 해리스랑 화상회의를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중 코인베이스와 서클사는 블랙록과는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와 블랙록은 2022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지금까지 단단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고 서클사에는 4억 달러, 약 5,500원 정도를 투자하면서 서클사의 최대 주주가 되었죠. 여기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블랙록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이면서 현재 코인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포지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록이 민주당을 지지하고 그 블랙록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코인베이스와 서클사가 해리스와의 첫 회의 때 참석을 했죠. 다른 가상자산 기관들도 있는데 왜 하필 이 네 곳 중 무려 두 곳이 블랙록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베이스와 서클이었을까요? 정확한 의도를 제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우연은 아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비트코인에 대한 주도권을 확고히 하고 싶어 하죠.
여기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 내용과 가상자산 산업을 연결시키면 페이스북, 구글, 넷플릭스, 애플, 우버 같은 엄청난 성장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서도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미 대선까지는 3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트럼프와 해리스 중 누가 될지에 대해 예측하고 분석해서 미리 대비를 하고 싶지만 사실 결과는 열어봐야 알지 않겠습니까? 누가 되느냐에 따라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지도 몰라 예측하고 다 맞추고 싶지만 맞춘다고 한들 그 뒤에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다 대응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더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뉴욕 윅스에 이런 헤드라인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해리스, 누가 이기든 상관없다. crypto가 위너다. 이번 대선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건 맞지만 절대적인 판도를 바꿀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시장을 크게 보고 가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아직도 미국 대선에서 어떤 대통령이 될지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이 드십니까? 물론 중요하겠지만 누가 미국 대통령이 되던 비트코인은 자기 갈 길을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투자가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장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업의 가치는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예측보다는 비트코인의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